중매의 신이 당신의 마지막 사랑을 응원합니다. 혹시 모르죠? 이분이 당신의 마지막 인연일지도요. 지금 바로 만나보시죠.
지금은 어느 지역에 거주하고 계세요?
제주도요.
몇 년생이에요, 여사님?
음. 육십구 년생이요.
네. 우리 여사님 자녀는 몇 분 있어요?
음, 딸 하나요.
딸 하나.
네.
아유, 그 따님은 결혼했어요?
아니요. 근데 따로 살아요. 서울에 대학병원에 다니기 때문에.
아, 그럼 간호사인가 봐요.
네.
오, 그래요? 간호사 선생님이시고. 우리 여사님은 사별하셨어요? 이혼하셨어요?
이혼했어요.
아, 그래요. 몇 년이나 됐을까요?
네. 음, 좀 오래됐어요. <laughs> 네.
아, 좀 오래됐어요? 음. 우리 여사님은 건강은 어때요?
음, 괜찮아요.
아, 어디 불편하거나 약 드시고 크게 아픈 데는 없어요?
어. 네.
술이나 담배는 하시는 편인가요?
담배는 안 하고 술은 쪼끔 마시는 편이에요.
네. 아, 그래요? 좋아요.
네.
<laughs> 여사님 종교는 있으신가요?
없어요.
무교?
네.
음, 그러면 종교는 상관없어요?
네.
아, 그래요. 우리 여사님 키와 체형은 어느 정도 되세요?
음, 백오십팔에 오십 점 이 킬로요.
백오십팔에 오십 점 이, 오십이네요.
네.
와, 날씬한데요? 그럼 우리 여사님 주변에서 내 외모나 분위기 때문에 자주 듣는 말이 있으실까요?
글쎄요. "나이보다 젊어 보인다."
네.
이런 소리는 많이 하세요.
우리 여사님 제가 사진 살짝 보니까 화장도 진하게 하는 스타일은 아닌 것 같던데.
아, 맨 얼굴로 다니고 립스틱만 바른 편이에요.
아, 그쵸.
네.
어, 그렇게 진하게 막 화려하게 이렇게 꾸미는 스타일은 아니고 좀 수수하고 자연스러운 미가 있는 여사님 같더라고요.
아, 감사합니다.
음, 네네. 아, 우리 여사님 성격은 어떤 스타일이에요?
어, 성격은 좀 불의를 보면 못 참는 성격인 것 같아요.
어머, 그래요? 우리 그런 선생님들만 그런 게 있는 게 아니라 우리 여사님도 쪼끔 그 정의로운 면이 있나 봐요.
네. <laughs> 네. 네.
어디 남한테 거짓말하고 사기치고 이렇게는 또 본인이 절대 안 하겠어요.
네. 근데 뒤끝은 없어요.
아, 그래요? 네. 네.
잃어버리는 성격?
네.
'내가 그랬나?'
아.
이럴 정도.
<laughs> 아, 그래요?
<gasps> 네.
성격이 좋은데 그럼 누군가 나를 좋아하게 된다면 나의 어떤 매력 때문에 아마 나를 좋아할 거다 생각하세요?
이렇게 겉모습 보기에는 되게 좀 강해 보이고 이런 면도 있을 수 있는데 마음이 되게 여리거든요.
네. 네. 그러면 마음이 아무래도 좀 여리고 순수한 면 때문에 그런 게 우리 여사님 매력인가 봐요.
네. 네.
아, 그래요? 그러면 우리 여사님은 혼자 있을 때 보통 어떤 시간을 보내세요?
아, 운동 많이 하고요.
아, 어떤 운동하세요?
음 걷기하고 요즘은 인제 골프 좀 배워서 골프 연습장 다니고.
아 그래요?
네.
음 그러면 이제 배우기 시작해서 시간도 뭐 바쁘겠어요.
네.
골프 연습장도 다녀야 되고 일도 해야 되고.
<laughs> 네. 네.
음 그래요. 그러면 이전과 다르게 이번에는 '나는 이런 사랑을 한번 해 보고 싶다.' 하는 바람이 있을까요?
네. 좀 많이 너그러운 사람을 좀 만나고 싶어요. 네. 그건 서로가 마찬가지겠지만 네 좀 제가 그랬을 때는 쪼끔 한 스- 일이삼 세 번만 딱 쉬고 "아 이건 좀 이렇게 당신이 잘못하지 않았느냐."
그쵸. 네.
이렇게 말해 주는 사람이 필요한 것 같아요.
아 그래요.
응.
음 쪼끔 나를 이해도 해줄 수 있는 분이었으면 좋겠다. 그쵸?
네.
그럼 나도 그렇게 할 텐데.
그쵸. <laughs>
<laughs> 아 그래요. 그러면 우리 여사님 연인이 생긴다면은 일상에서 꼭 있었으면 하는 스킨십이나 교감 방식 이런 게 있을까요?
음 손 잡는 거요.
손 잡는 거?
네.
아 그래요? 근데 우리가 또 애기도 아니고 맨날 손만 잡고 산책만 다닐 수는 없잖아요.
그건 그렇죠. <laughs> 애 키우고 인제 애가 제 곁을 떠난 지 한 딱 십이 년 됐거든요.
<laughs> 네. 십이 년. 네.
예. 대학교 때부터 인제 서울에 가서 너무 좀 바쁘게 산 것 같아요.
아 그래요?
네. 지금도 바쁘게 살고 있고요. 네.
근데 그걸 너무 바쁘게 사느라 잊고 살았나 봐요. 어때요?
그런 것 같아요. 시간이 없었어요.
시간이 없었어요?
네.
든든한 남자친구 생기면 피곤하고 힘들 때는 안겨서 쓰러져서 푹 있어 보기도 하고.
<laughs> 당연한 거 아닌가요?
<laughs> 너무 좋죠.
네. 좋아요. <laughs>
<laughs> 여사님도 쪼끔 그런 쪽에는 너무 잊고 사셨나 봐요.
네.
네. 아 우리 여사님은 사랑에 빠지면 어떤 사람이 될까요?
어쨌든 상대에게 잘 맞춰 주고 상대를 좀 배려도 많이 해 주고 또 음 사랑도 많이 해 주고 서로 음 그럴 것 같아요.
네. 그러면 우리 여사님 재혼이나 사랑에 대해서 지금은 어떤 생각을 갖고 계세요?
뭐 이렇게 옆에도 뒤도 돌아보지도 않고 이렇게 열심히만 살았지 그래도 '동반자를 찾아야 되지 않을까 더 늦기 전에.'
네. 음 네.
주변에서 언니들이 그러더라고요.
아 그래요.
"더 늦기 전에 동반자를 찾아라."
음 네네.
음. 그래서 이렇게 음 대화를 하게 된 것 같아요.
아 그래요. 그러면 좋으신 분을 만나면 천천히 그분하고 상의하고 생각해 보면 되는 문제네요.
네. 네. 네 네.
우리 여사님은 바라고 찾는 분이 '나는 이런 사람이었으면 좋겠다.' 하는 이상형 있을까요?
크게 생각해 본 적은 없는데 거짓말 안 하고 서로 좀 상대방을 좀 배려 많이 해 주고 함부로 대하지 않는 사람을 만나고 싶어요.
네. 음.
인격적으로 대해 줄 수 있는 사람?
그쵸.
네.
네네.
존 음 존경까지는 아니어도 서로 존중해 주는 사람?
아 그 존중.
네.
서로서로 그런 분이 나타나면 우리 여사님 나이 차이는 아래 위로 본인 나이에서 어느 정도까지 괜찮을까요?
네. 음 글쎄요. 제가 이렇게 사람들이 얘기하는 게 한 사십 대 중반으로 보인다 그러더라고요.
음 네네. 예.
음 그래서 그렇게 많이 차이 나는 건 싫을 것 같아요.
아 그래요?
네.
그러면 위로는 몇 살 정도면 괜찮을까요?
한 일곱 살, 여덟 살 정도까지?
일곱 살, 여덟 살까지는 위로 괜찮고 그럼 밑으로 연하도 우리 여사님이 쪼끔 동안이니까.
네. 어 연하는 저는 싫어요.
아 그래요?
네.
우리 여사님이 동안인데 연하는 또 싫어요?
아. 그래도 연하는 좀 어 생각이나 모든 게 좀 어릴 것 같아서.
음 그럴 것 같아서.
음. 네.
음 그렇게 생각할 수가 있죠. 그러면 우리 여사님은 지금 지역이 제주도잖아요.
네.
우리 이 영상을 보고 있다 우리 선생님이 '아 저 여사님 아 말씀하는 거 들어보니깐 괜찮고 우리 여사님처럼 저런 여자친구 만나고 싶다.
네.
그런데 아 난 좀 육지에 있어서 안타깝다.' 이럴 수도 있는데 우리 여사님이 생각했을 때 소개받는 지역은 어디까지 괜찮을까요?
음. 음 상관없을 것 같아요. 서로 인제 비행기가 있기 때문에 비행기로 왔다 갔다 하면 되니까.
아 네네.
네네. 시간 되는 사람이 왔다 갔다 하면 되기 때문에.
그러다가 좀 인연이 된다 하면 나중 일은 쪼금씩 찬찬히 상의해서 또 왔다 갔다 하면 되니까.
네. 음.
까짓 거 이거는 뭐 바닷물 한번 건너면 되는 건데 아무 문제 없어요.
음. 네. <laughs>
네. 그러면 우리 여사님 지금은 어떤 일을 하고 계세요?
음 음식하고 있어요.
아 그러면은 음식을 하면 무슨 식당 같은 데 다니나요?
아 네. 그렇다고 봐야죠.
아 그렇다고 그런 비슷한 일인가 봐요.
네.
아 그래요. 우리 여사님 지금 하시는 일이 있는데 그 일을 해서 어 좀 경제적으로 한 달 수입이나 이런 거는 생활하는 데는 괜찮아요?
네. 네. 괜찮아요.
아 그래요. 열심히 사시네요.
네. 네.
네. 우리 여사님 그러면 경제적인 부분 좀 살짝만 말씀을 해 주실까요?
그렇게 딸 혼자 키우면서 많은 돈은 있지 않아요.
네.
네.
그렇죠. 네.
근데 예 경제적으로 뭐 그렇게 또 쪼들리지도 않아요.
아 쪼들리지도 않고 열심히 일하면 벌어서 생활하는 데는 문제 없으니까.
음. 네. 네네. 네.
네. 그럼 마지막으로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우리 이성분들께 꼭 전하고 싶은 말이 있을까요?
사람을 한두 번 보고 평가하기는 어렵겠지만 서로 이렇게 맞지 않는 부분도 있을 수 있겠죠.
그렇지만 이렇게 서로 알아가 봐야 된다고 저는 생각해요. 저를 알아보시고 싶으신 분은 연락 주세요.
문자 하나가 인연을 부르고 그게 또 행복이 됩니다.
방금 소개해드린 여성분에게 관심 있으신 분은 공일공 이칠육육 칠구사구 중매의 신으로 삼백팔십 번 여성이라고 문자 주세요.